빛나야 응? 나 조금 이따 지우한테 시합을 신청할 거야 내가 그 시합에서 이기면. 이기면? 앞으로 나랑 같이 여행하지 않을래? 빛나야 이게 내 솔직한 마음이야. 어 건우 잠시만. <laughs> 우와 형 난초 누나한테 도전할 거예요? 지금 당장 도전하는 건 아니고 준비한 다음에 나중에 천천히. 지우야 <laughs> 그 시합 꼭 보고 싶어요. 왜까지. 지우야 어? 나하고 시합해줘. 어. 좋아! 기왕 이렇게 만난 거 우리도 절판을 내자! VJL 시합 불가능! 엠페르트 승리! 따라서 승리자, 건우! 이겼다! 엠페르트 이겼어! 어? 빛나야. 이, 이겼구나. 아이, 축하해. 빛나야, 그 등대 밑에서 기다릴게. 그럼. 어. 응. 어. 어? 음... 드디어 신호리그가 코앞으로 다가왔어. 건우에게... 거노에게... 앞으로 어떻게 할지 생각해봤는데 우선 지우의 신호리그 도전을 보고 나서 생각하기로 했어. 어... 지우야, 이번에 꼭 우승해야 돼! 다리 <Cordino> 그래! 무슨 일이 있어도 우승할 거야! 야 언제가 반드시.